<laughs> 아니, 현서야, 한수야, 뭘씨.
내 이름이 세 가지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한서야, 크게 대다. 그래. 아, 우리 한서, 야, 한서 관전해봐.
아가리!
30초 남았습니다.
오, 야, 우리 한서, 야.
발견.
아이, 한서 어머님이 자랑스러워하시겠다, 야. 오, 야, 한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와.
와, 이 아새끼들 진짜 이씨.
한서야, 아새끼들이라니. 아니, 한서 아버님 김정훈?
같은 새끼들.
너 김한서냐?
네 어머니가 김치 싸다고 좀 날려줬으면 좋겠다. 니한테 김치 맛보라면서 진짜.
아, 우리 어머니가 김치 좀 잘 만들긴 하시지. 한서도 좀 먹어볼켜?
아, 진짜 짜증나는데 뭐 화를 낼 수도 없고 족같아가지고 진짜.
한서야, 화 내면서 화를 낼 수도 없더라고 그런 건 뭔 상관이야.
이건 화가 아니야, 이 족같은 듀오 새끼들아.
한서야, 너도 레이나랑 귀여우면서 왜 우리한테 지랄이야?
아, 모르면 아가리에 족같은 새끼들아. 졸라 쳐웃으면서 나같은 새끼들아.
수비팀 승리.
나가 뒤져. 김치 싸다구나 처맞고.
한서 김치 싸다고 왜 이렇게 좋아?